안녕하세요. 어떻게 설 연휴 잘 보내고 계시지요? 이 설 연휴에도 우리 드림FC는 쉬지 않고 오후에 운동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랫동안 축구를 하면서 한 가지 깨달은 건 얼마나 한 선수가 멋지게 드리블을 하느냐, 그것도 참 중요하지만 사실 한 팀이 이기기 위한 목적으로 서로 협력하며 패스하고 골링을 넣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예수님의 육신적인 형제들도 예수님에 대하여 오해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자기가 주목받고 자기가 나타나고 자기가 드러나기를 원하는 것으로 착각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자신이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이 땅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위해 희생 제물로 죽으심으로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저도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 땅에서 잘 산다는 것은 내가 주목받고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 다른 사람에게 희망이 되고 구원이 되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이 땅을 살아가는 참된 의미와 행복을 깨우쳐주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꿈의 교회가 많은 사람들을 예수님처럼 섬기고 사랑하여 비록 우리가 드러나고 주목받고 나타나진 않지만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아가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고 또 하나님이 기쁨이 되는 삶, 그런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무엇을 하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이것이 우리의 아름다운 삶이 아니겠습니까? 저는 이번 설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이 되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이 땅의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이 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나의 육신적인 만족과 나의 유익을 위하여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하여 예수님처럼 기꺼이 섬기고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삶이 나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